여러분 안녕하세요. 통닭천사입니다. 예, 오늘은 스타필드에 갔다가 뭐 여러 가지를 엄청 많이 사가지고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글라스락에서 뭐 80%까지 세일을 한다고 해서 몇 개 좀 사왔습니다. 아니, 안 그래도 밀폐용기가 많이 없어가지고 뭐 사려고 했거든요. 뭘 샀냐? 이거 새까만 거 2+1이에요. 이게 얼마냐면 이거 3개에 6,700원인가 6,900원인가 그랬어요. 싼 거지. 이렇게 요만한 사이즈. <laughs> 되게 귀엽다. 165ml 들어간대요. 요런 게 3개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마린볼이라는 걸 샀는데 이게 하나에 1,500원인가 그랬어요. 근데 이게 유리예요, 유리. 원래 여기에 밥을 지은 다음에 여기에 밥을 담고 냉동실에 놓으면 냉동밥이 되잖아요. 싼 거야. 원래 이거 뭐 다이소 같은 데 가서 전자레인지용 플라스틱 같은 통이 있는 것도 1,000원인가 그래. 싼 거야, 싼 거. 그리고 텀블러 200ml짜리. 이거는 제 건 아니고 엄마 거예요. 엄마가 텀블러를 갖고 싶으시다고 하셔갖고 여기 안에 보면 다 스텐으로 돼 있어서 보온 보냉에 최고다.
별이 5개.
저는 클린 캔틴 제품을 썼는데 막 여기 막 찌그러지고 난리가 났어. 이것도 거의 막 3년 썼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제가 써봤던 그 스텐 이런 컵 중에 최고로 보냉보온이 잘 되는 브랜드였어요. 색깔도 되게 다양하고 무광, 유광 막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엄청 넓어. 그리고 테이블 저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4만원짜리인가? 그랬는데 2만원 정도에 팔더라고요. 되게 고급스럽지 않아요? 이 손잡이는 더 나무로 돼 있어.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열면 이렇게 진공, 또 이 안에 이렇게 또 스텐으로 돼 있어가지고 뭐 따뜻한 물이나 따뜻한 커피나 뭐 차가운 음료 같은 거 넣고 얼음 넣고 이 뚜껑을 닫아주면은 이게 계속 그렇게 차갑거나 따뜻하거나 한 거지. 요것도 제 건 아니고 엄마 겁니다. 저는 왜 안 샀냐면 얼마 전에 세이타 물병을 샀어요. 이게 내열유리가 되는 물병인데 저의 절친한 동생 제제네 집에 놀러 갔을 때 제제가 이런 내열 물병에 차를 타 마시더라고요. 테이블에서 바로 이렇게 따뜻한 차를 담아서 요거를 딱 올려주니까 계속 홀짝홀짝 마실 수 있어서 좋더라고. 이거는 그 저의 1호 부하 문파이가 짜준 코스터인데 이렇게 놓으면은 아주 딱이라는 거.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이야기 정다운 얘기.
이게 굉장히 투명하고 예쁘고 좋은데 빨리 식더라고요, 물이. 그리고 저처럼 뜨겁거나 굉장히 차가운 걸 즐기는 사람들은 이런 보온 보냉되는 테이블 저그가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좋은 보험, 삼성화재 당신의 보험인데, 아니 이게 <laughs> 돈 주고 산 건데 왜 <laughs> 이런 게 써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뭐 삼성화재를 뭐 들면 이런 게 나갔었나 봐? 이건 뭐냐면요, 이 동그란 용기 똑같아요. 글라스락 거야. 글라스락 거 요거 4개 들어있는 거거든요? 4개 들어가지고 6,000 얼마인가 그랬으니까 되게 싼 거지. 사실 큰 게 필요가 없어요. 반찬을 많이 해먹지도 않고 요 사이즈가 딱인 것 같아. 그리고 대망의 후라이팬. 이거는 뭐 스톤팬이라고 해가지고 일반 후라이팬보다는 약간 무거워요. 근데 여기를 굉장히 반딱반딱거리는 <laughs> 에폭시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해줬네. 그리고 뭐 이렇게 걸 수 있는 것도 이렇게 해놨고. 근데 이거를 걸어놓으면 아마 벽이 다 뜯어질 것 같아. 요런 질감. 기름을 많이 안 써도 된대요. 안 들러붙어서. 근데 딱 봐도 되게 견고해 보이는데 Made in China네. 근데 요거 가격이 10,000원 후반대였어요. 18,000원이었나? 그랬어. 그리고 집에 오면서 요런 식빵이랑 생크림을 샀는데 이거를 사면 이거를 줘요. 원래 이거를 이 빵 안에 주입을 시켜서 주는데 저같이 이 짱구 잘 돌아가는 사람들은 이거 따로 담아주세요 하면은 따로 담아주시거든요. 그래서 따로 담아서 찍어 먹고 남은 건 다른 빵에 발라 먹으면 완전 이득! 이런 거. 그리고 최근에 커피를 좀 샀는데 요 커피빈 캡틴아메리카노. <laughs> 원래 이거를 뭐 10개짜리인가를 올리브영에서 팔았을 때 사 먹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맛있었어. 그래갖고 이게 맛있는 건 알고 있었어. 근데 이 캡틴 아메리카노가 열이 받아가지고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샀어. 이거는 굉장히 대용량이에요. 110개가 들어있걸랑. 1.6g이 110개가 들어있어요. 요거 미니 사이즈도 있는데 그거는 0.9g인가 그럴 거야. 저는 약간 무식하게 이렇게 뜯었죠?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 뒤에 이렇게 뜯는 곳이라고 따로 있었어. 아, 그리고 별다소니까 또 제가 새로 산 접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아이디어스에서 구매한 접시인데 요거랑 요거 두 개예요, 두 개. 갖고 약간 이렇게 두께감이 있어요.
그리고 바닥은 이렇게 유약이 안 묻어있고 이렇게 있는데 사이즈도 딱이야. 그냥 여기 뭐 제육볶음 같은 거 담아도 되고 두부 같은 거 담아도 되고, 그냥 처음에 봤을 때 아 왠지 그냥 누군가가 만들어준 그릇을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작가님한테서 이거를 주문을 넣어서 산 건데 막상 쓰니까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거. 그리고 플라잉 타이거에서 두 개 샀는데 하나는 요런 클립이에요, 클립. 근데 이걸 어디에 쓰냐면 문구용품이지만 뭐 문구류에 쓰진 않고 이렇게 다시다 여물 때 이럴 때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집에 두 개밖에 없어서 항상 전전긍긍 하면서 살았거든요. 근데 이제 더 이상 전전긍긍 하지 않아도 돼. 1,000원의 행복. 열나 많이 들어있다는 거. 심지어 이뻐. 샤워볼을 되게 오래 써가지고 샤워볼도 뭐 3개월에 한 번인가 뭐 갈아야 된대요. 근데 뭐 그걸 누가 지켜. 지금 1년은 훌쩍 넘겨가지고 샤워볼을 한번 바꿔볼까 해서 한 샤워볼 귀엽죠? 이거는 3,000원이었어요. 약간 거금을 투자했죠? 근데 귀엽잖아요? 되게 많았어. 무슨 뭐 코알라도 있었고 무슨 토끼도 있고 막 되게 여러 가지였던데? 뭐 이렇게 어쩌다가 시작된 별다소 재밌게 보셨나요? 너무 소소해서 볼 것도 없었다고요? 네, 아무튼 알겠습니다. 의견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아무튼 뭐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니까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편안한 밤 보내세요.